결혼이면 진짜 되게 큰일이잖아. 서운해가지고 너무 몰라.
황금아. 응? 응? 어?
잘 있었어.
아이고, 우리 황금이.
응. 이거 봐, 다 이것도 모래가 계속 들어가 있네. 아,
백금이. 고양이 집 안에 있었어요.
삼겹살 보낸 거 여기다 줘.
음.
아, 이거 봐, 죄다 찍고 난리가 아니네. 음, 이리 와.
우리 백금아.
잘 있었어, 여기.
응? 응? 응?
보도야. 시끄러.
<laughs> 스크래처 생겼어요. 스크래처. 아이고 신나 신나 신나. 아이고 신나. 난리 났어. 아우, 우리 황금이 난리 났어. 황금이. 황금아. <laughs> 아우, 너무 좋아. 캣닙까지, 캣닙까지 너무 좋아. 우리 백금이. <laughs> 아이고, 맘에 들어 해서 너무 좋다. 맘에 들어 해서.
아이고, 야옹아.
어, 너무 좋아해.
아이.
아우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
진짜. 저렇게 좋아해, 둘이.
너무 좋아. 우리 황금이 세상에.
오래간만이니까 너무 좋아한다.
<laughs> 너무 좋았어. 너무 좋았어. 우리 황금이 너무 좋았어.
황금아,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좋아.
응? 너무 좋았어.
울지 말고. <laughs> 아이고, 이뻐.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눈 이렇게 해서.
<laughs> 아이고, 이뻐.
응, 눈에 이렇게 물고 꽂았어. 내 꼬매들 이리 와.
<laughs> 우리 황금아.
귀여워. 얘네들이 자꾸 눈에 밟혀가지고.
응?
제가, 제가 데려가면 혹시 안 되나? 두 마리 키우고 있거든요?
아,
눈에 너무 밟혀가지고.
우리 호전에서 안 돼.
예뻐하시죠? 그래서 아니, 제가 혹시 힘드시면 제가 엄청 잘 봐주거든요.
예, 아니.
우리 애들도.
그, 이게 있으니까 막내도 이렇게 얘기도 하고 밥도 주고 막 이렇게 움직이니까.
주사 다 맞추고. 소일거리라도 하시니까.
그래서 우리 개가 우리도 스물 몇 마리씩 키웠어요.
음, 겸사겸사.
나도 그 짐승을 좋아해서.
어.
근데 여기 사람들이 아, 네, 그래서 오빠네로 다 보냈지 농장으로.
그래서 걔가 여기 많은 건 알아요. 네. 근데 고양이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날따라 막 소리가 나가지고 와봤는데 묶여 있더라고. 그전에도 묶여놨어요? 그건 몰랐던 것 같아요.
그전에는 안 묶여놨어요.
아유, 그 정도로 애정이 많으시구나.
저기 오네. 아이고.
그래, 어저께는 전화를 계속 안 받아서 이게 좀 부담스러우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놓고 밖에서 묶으면 안 돼.
음. 음, 진짜 전화하고 막 그러시다가. 아이고, 귀여워. 음, 백금이.
음.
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리 와.
<laughs>
이리 와. 백금아, 이거 좋아. <laughs> 아니, 볼따구가 이렇게 나왔어. 너무 귀여워. 이리 와. 아이고, 황금이. 응, 응, 응. 네, 너무 좋아.
조만간 얘네 중성화 수술 시켜줄게요.
너 어디 갔어? 들어가셨어. 이, 이건 사람은
물었는데 여기 살짝 물었는데 괜찮더라고.
응.
여기, 여기 물고 아예 놓지 않고 막 흔들어.
언제 그랬대? 우리 그날 있을 때?
얘 그날 가면.
아이고, 이놈 새끼 왜 그랬을까? 응?
아, 아,
나 이렇게 아파서 혼났어.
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심한 줄 몰랐네.
약 먹었더니
아.
응.
좀 괜찮더라고.
저는 그렇게 심한 줄 몰랐어요.
음.
월요일날 내일 한번 벽 오라고 그래. 저거 은댕이 은댕이가 이제 보셨어요.
이게 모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자꾸 들어간다. 응. 에휴, 그러니까
여기는 여기 물고 아예 놓질 않아. 막 흔들어.
언제 그랬대? 나 못 봤는데 그날. 백금아.
얘는 안 그랬는데 얘는 순한데.
아이고, 아유, 우리 백금이.
대답도 잘하네.
얘는 순해요.
순둥이 맘마 많이 먹었어?
그 저게 막 가끔가다 얘 물어.
응. 그러니까. 너 물고 가만히 있었어? 물리고? <laughs> 백금아, 맘마 많이 먹었어? 아이고, 우리 사랑둥이. 응? 우리 백금이 가서 맘마 많이 먹고.
얘는 아주 순해.
얘는 너무 이쁘다.
저게 좀 심통이야, 심통.
어, 너무너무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<laughs> 너무 좋아.
아이고, 요새 날씨가 이제 춥네.
얘네가 너무 눈에 밟혀가지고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혹시 데려와서 잘 키우면 안 되냐 언뜻 물어봤더니 절대 키우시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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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엄청 이뻐해요? 음.
백금아, 백금아. 음. 얘네 주사까지 다 맞추면은 건강해지거든요. 음. 백금아. 음. 응? 이거 엄청 간지러울 텐데 이거. 응? 응? 응. 야오. 야오. 백금아. 황금아. 어, 응? 황금이 귀가 너무 간지러워. 응? 귀 소독도 맨날 해줘야 되는 건데 며칠에 한 번씩. 그걸 하나도 못했으니 <laughs> 아유 귀여워. 얼굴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황금이. 응? 응. 얼마나 간지러울 거야 이거. 음. 진짜 살 오동통하네. 아주 토실토실 잘 먹었긴 했어.
음.
코가 이렇게 새카매 이거. 어휴, 중성화하고 주사 맞자. 에휴 이뻐. <laughs> 아이고 이뻐.
스크래처 너무 마음에 들어?
음.
우리 황금이.
저게 좀 안전성이 있네.
황금아.
이게 옆으로 좀 비웃치네. 왜냐면 저게 너무 조그만 것 같으면 애들이 <clears throat> 아이고 그렇게 좋아 우리 백금이가. 응? 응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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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좀 이렇게 긁어줘야지. 아이고 너무 좋아. 이렇게 봐. 아이고 얼굴이 통통해가지고. 응? 아이고 이뻐. 야우. <laughs> 아니
아이고 이뻐. <laughs>
이렇게 백금이 황금이.
또 올게 얘들아. 스크래처 잘 사용해라.
음. 엄청 좋아하네.
응, 응, 너무 좋아해.
어, 애들이.
백금아 잘 있어. 또 놀러 올게.
황금이도 잘 있어.
우리 황금이 잘 있어.
음, 아유, <laughs> 이뻐. 아이, 좋아. 아이고. <laughs> 지 찍는 거 안 와.
<laughs>
잘 있어, 백금이도. 응? 음.
그래도 저기 다 펜스가 양옆에 이렇게 쳐져 있어. 그래서 들개가 잠입을 못하네.
음.
철조망이 다 사방으로 둘러있어.